이번 드래프트에서 예, 두 번째 픽을 갖고 있었던 한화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아, 이번 아, 일 라운드 후보, 그러니까 일 번 픽 후보였던 전주고등학교 정우주, 그리고 이 라운드에 권민규, 삼 라운드 한지윤, 사 라운드 배승수, 오 라운드 이동영, 육 라운드 박상현, 칠 라운드 이지성, 팔 라운드 엄상현, 구 라운드에 엄요섭, 엄요셉, 그리고 십 라운드에 최주원, 십일 라운드 이민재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네.
음.
여기도 확실하게 뭔가 컨셉을 갖고 들어온 것 같아요.
음.
투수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이번 여기는.
그렇죠.
그렇습니다. 투수가 다섯, 일곱 명이죠?
네.
네, 투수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열한 명 중에 일곱 명이 투수입니다.
네.
에, 지금 마운드를, 어, 이 완전히 구축을 해서
그렇죠.
네.
이 미래를 대비하겠다는 뜻이 확실하고요.
음.
어, 전주고 정우주, 어, 우완 뭐 최고 투수니까 뭐 말할 것도 없고, 이
그렇죠. 말할 것도 없고.
네.
선수는, 어, 일 순위 같은 이 순위입니다.
음. <laughs> 일 순위 같은
네.
네.
이 순위.
그리고
맞아요. 그죠. 이 순위가 되게 일 순위처럼 뽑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이제 뭐 정현우 선수와 정우주 선수 계속 스토리가 나오겠지만,
네.
정정대전.
네, 정전 대전은 계속 될 거고 얼마나 성장할지를 한번 지켜봐야 되고, 문동주, 김서현,
음. 김도, 네.
음.
정우주 이
그렇죠.
와.
백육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또 이 넘나드는 이 우완 파이어볼러 세
음. 네.
네.
명을, 어, 가지고 네, 삼총사를 만들었습니다.
삼총사인데, 항상. 네.
그리고
권민규 선수가 이 라운드 일, 그러니까 저 한화의 부름을 받은 것도
네, 행운입니다.
네.
행운이죠. 음.
자, 이 권민규 선수는 일 라운드 가도 이상하지 않을 선수고, 어, 제가 아까 일 라운드 이 열 개 구단을 다 맞췄지만 한 명만 딱 틀렸잖아요.
음. 예.
네.
저는 이 케이티 위즈의 권민규 선수를 찍었는데,
음.
네.
그러니까 이 선수도 일 라운드 가도 이상하지 않을
그렇죠. 일
그렇죠.
선수입니다.
라운드급의 투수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 라운드 선수를 두 명을 뽑았다, 투수를.
네.
그리고 권민규 선수는 좌완인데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을 던집니다. 보통 백사십삼.
음. 어.
어, 이렇게 구속이 약한 투수를 왜 뽑았지 하겠지만 또 이 위기 상황 되면 백사십칠을 던집니다.
예. 음, 음.
네.
어.
그리고 이 선수는 올 시즌 내내 내준 볼넷이 단 세 개밖에 없습니다.
아, 제구력이 좋군요.
네, 좌완인데 세광고 좌완 제구 좋다 딱 떠오르는 투수 있지 않습니까?
음. 아하.
어, 네.
딱 한 명 있죠.
레전드.
송골매,
예.
네, 레전드.
송진우.
네.
딱 그런 이 투수와 좀 흡사합니다.
음.
굉장히 게임돌이고 제구력이 좋고 한 투수기 때문에 이 우완 정우주와 좌완 권민규는 분명히 팀 마운드에 힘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삼 라운드에 이제 경기상고의 한지훈 포수를 뽑았어요.
네, 한지훈 선수는, 어, 고교 뭐 이율예 선수와 더불어서 고교 최고의
음.
랭킹.
포수를 다투던 선수고, 이율예 선수는 수비가 더 강점인, 그래서 일 라운드에 에스에스지에 뽑혀 나갔지만 한지훈 선수는 공격력에서 고교 최고의 화력을 갖춘, 어, 포수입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 선수가 공격형 포수로서 성장할 것을 좀 기대를 많이 해봐야 될 것 같고, 어, 결국 이율예 선수는 이제 프로 가서 경험을 쌓으면서 타격 쪽이 는다면 최고의 포수가 될 겁니다.
음. 네. 그렇죠.
근데 한지훈 선수는 일단은 타격 쪽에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수비 쪽에서 보완이 된다 그러면 이 선수는 또 최고의 포수가 될 겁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예, 그 부분을 놓고 한화로서도 삼 순위까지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고, 또 최고 유격수 수비를 자랑하는 배승수 선수, 당장 뭐 일 구 무대에서 내야수 유격수 백업을 해도 상관이 없다는 음.
음.
이 선수도 뽑았고, 이동영 좌완 이 선수도 굉장히 예쁜 투수라서 음, 박상현 또 안산공고를 최초로 우승을 시킨 또 투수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이 한 육 라운드까지는 어, 저는 굉장히 알짜를 뽑았다. 다만 한 가지 이제 거포를 뽑지 못했다.
음.
네.
음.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
그래서 예.
그 부분 때문에 지금 함수호 선수를 거르고 배승수를 선택한 것에 대한 부분이 조금 팬들은 어, 설왕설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 댓글에도 지금
예.
아, 그런가요?
음.
예, 함수호 선수를 이제 뽑을 수 있는 차례에서 이제 내야수 배승수 선수를 픽했을 때 한화 팬들이 이제 좀 댓글이 많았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한화도 지금 이제 주전 유격수에 대한 고민이 계속 있지 않습니까?
있죠.
네.
예.
아, 예. 여러 선수들이 돌아서고는 있지만, 음,
이도윤 선수로는 조금, 예, 한계가 좀
네.
아, 그, 어, 약간 황영묵 선수도 가, 가봤지만 안 된다.
느껴지죠. 안 되고.
음.
그래서 미래에 이제 유격수를 배승수 선수로 선택을
예.
네.
음.
해, 배승수 선수는 수비는 됩니다.
네.
아, 수비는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제 방망이 쪽에서 힘이 좀 떨어졌지만 올 시즌 만루 홈런도 때리고 삼 학년 올라오면서 지금 이 청소년 대표까지 가서 방망이 쪽에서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이 힘이 붙고 하면 이 선수도 이 공격도 되는 유격수가 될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네. 음.
이 이민재, 이 마지막 순번에 십일 라운드에 뽑은 동원과학기술대 이민재 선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일 회 선두타자 홈런을 네
네.
음, 맞아요.
경기 연속을 대학에서 때리면서 지금 화제를 모았는데 장타력이 확실한 선수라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특히 이제 한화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내야 포지션, 앞서 말씀하셨던 그 유격수 자리, 그리고 사실 또 포수 이런 쪽에서, 어, 세대 교체가 좀 필요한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뭐 투수력도 투수력입니다만 야수들이 조금 이제 좀 정교한 타격 또 장타력을 네.
음. 네.
갖고 있는 선수들이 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을 텐데 과연 누가 어떻게 성장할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음. 그렇죠.
예.
음, 투수 쪽은 최근 이제 최하위 하면서 계속, 어, 앞선 라운드에서 많은 이제 수집을 해온 그런 상황인데, 이제 야수를 키워야 되고 거포를 키워야 되는 숙제, 이것을 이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하나의 미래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앞서 생방할 때도 그 얘기했었는데 한화가 사실 항상 그 외야수들 좀 트레이드하려고 노력 많이 했었는데
네. 많이 했었는데 여기도
네.
외야수는 없어요.
네. 외야수를 지금 마지막 라운드에 이민재 선수 한 명만 제외하고는 외야수를 뽑지는 않았어요.
예. 이민재 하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근데 이민재 선수는 또 이 거포 스타일로 공격력에 이, 이 강점이 있는 선수라
네.
음.
사실 이 센터를 볼 수 있는 중견수 최고의 확실한 중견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일 번 타자라든지 그 부분 이제 숙제를 뭐 한번 지켜봐야죠.
그렇죠. 맞아요.
뭐 에프에이를 통해서 하든지 아니면 또 내년 신인 드래프트를 한번 보든지.
음. 네.
네.
뭐
한화의 전체적인 트레이드, 아까 저 드래프트의 특징, 뭐 앞서 이제 쭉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 어, 어찌됐건 이제 한화가 내년쯤에는 이제 오강권에 도전한다는 그 비전을 좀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뽑히는 선수들은 뭐 사실은 그 이후에 전력이 될 만한 선수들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자, 뭐 이 순위까지니까 뭐 이 뭐 정도면 어, 그래도 물론 부족한 부분은 있겠지만,
음.
네.
음.
음, 뭐 선택을 또 한 거라 보고 부족한 부분들은 뭐 에프에이를 통해서 또 <laughs> 데려오든지 뭐 해야죠.
네.
어, 그 댓글창에 외야는 사면 된다고 다들.
아,
아, 사면 된다고요?
그렇죠.
네, 외야는 사면 된다는 댓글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네.
비싸서 그렇죠.
네, 외야는 사면 된다고.
<laughs> 예.
네.
하여튼 정우주에 대한, 에, 기대를 많이 갖고 있고. 아니, 근데 정우주가 왜 자꾸 운다고 그러세요?
네.
아, 다들 정우주가 왜, 왜 우는 거죠?
예.
네.
음, 안제 표정이 아까 뭐
네.
음.
조금 어, 활짝 웃는 표정이
네.
예.
아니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지만, 어, 정우주 선수도 뭐 일 라운드를, 일 라운드 일 순위를 아마 어, 기대를 많이 했을 테니까 팀이 뭐, 예, 하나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저도 뭐 정확하게 마음속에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그런 부분이 뭐 있었겠죠.
그럼요. 음.
예.
예. 어, 네.
어우, 댓글이 지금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쭉쭉쭉쭉 올라오고 있어요.
댓글창에 지금 보, 볼라 그러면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네,
예.
근데
아유.
아유, 벌써 구천 분이 들어와 계신데?
정우주, 음,
어우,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정우주 선수 가서 아마 잘할 겁니다. 네.
예. 하여튼 또 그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음.
비슷한, 아, 이렇게 또래 투수들도 많고 또 비슷한 유형의 투수들도 있기 때문에 서로 이제 주고받는 게 있지 않겠어요?
네.
예.
네, 경쟁도 할 거고 그런
네.
발전될 겁니다. 예.
걸 가지고 또 발전도 하는 거고.
음.
음.
<laughs> 굳세어라 정우주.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이 지부 집주자로 해서 우주가 그 사실 그 스페이스, 이 우주도 지부 집주거든요.
정우주의 눈물. <laughs> 예. 음. 아, 그렇죠. 우주. 음.
할머니가 지어준 이름인데 이 선수는 하나를 뭐 예, 떠나서 또 나중에 우주로 갈 수 있는 정말 최고의 투수가 될 수도 있는 유망주입니다.
네. 예. 한화가 또 저 계열사가 저 한화 더 스페이스가
네.
<laughs> 그런가요?
있으니까.
네.
아, 맞네, 그러면.
우주.
예.
네, 우주
예, 우주,
자,
관련된 사, 사업들을 좀 하고
우주 관련됐고.
그렇죠.
있습니다.
예.
네.
예.